자냐 피곤했어요? 어.
자냐 확대했는데 아, 자냐한테 좀 미안하지만 코주부 같아.
아, 맞아. 자냐 막 코밖에 안 보인다는 댓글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.
응. 아, 정말? 자냐 악몽 꾸나 봐. 또 약간 부들부들, 응, 움찔움찔해.
움찔해?
응, 귀여워. 우리 자냐 입.
어?
헐, 자냐가 또 눈이 뒤집혔어. 자냐가 <laughs> 눈이 뒤집혔어. 자냐야, 돌아와. 안 돼. 의식이 사라지면 안 돼. 자냐야, 돌아와. 어서 돌아와.
돌아와.
꼬리를 막 떨어. 꿈속에서 애교랑 싸우는 게 분명해. 자냐야, 너가 불러봐.
자냐야, 자냐야,
진짜 엄마 목소리에만 반응한다. 진짜 서운하다, 자냐야. 내가 어? 너 얼굴 앞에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진짜 서운하다. 어? 다시 또 눈 감네. 나 완전 양무시하는데?
자냐, 자냐,
헐. 헐, 너무하다 진짜. 자냐야, 나 지금 계속 말하고 있는데. 나, 나 무시해?
자냐?
자냐야?
자냐 눌렸네? 어, 귀여워. 아, 예뻐. 아, 예뻐.
얼,
자냐 피곤했어요? 어, 그랬어요? 어, 자냐가 만든 나의 상처가 보인다. 흉터. 자냐가 영역 표시했어요. <laughs> 자기 거라고. 영광의 상처. 음, 좋아. 에이크, 에이크. 음.
뽕주디.
어, 너무 귀여워, 여기. 어, 너무 귀여워. 보여주세요. 여기 귀엽죠? 귀엽? <laughs> 꽃, 봐봐. 이렇게 하면 설날 포장지 같다. 백화점 포장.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. <laughs>
좋아.
해야지. 나 간다, 자냐야.
어, 간, 따라간다.
<laughs> 어. 자냐. <laughs> 또 누웠어. 완전 하려고. 자냐, 일로 와봐. 오. 자냐야. 어떡해. 떨어지겠다, 자냐야. 다시 넣어. 좀 더 해? 오.
진짜 떨어질 것 같은데?
<laughs> 아우, 잘했어.
얘는 참 똑똑해. 뭘 하면 귀여운지 딱 알아.
음.
자식이.